안녕하세요, 우벅입니다. 오늘 리뷰할 곳은 경기 남부 지역의 삼일운동 발상지였던 곳, 발안 만세시장을 다녀왔는데요. 과연 어떤 모습일지 함께 가시죠!
네, 약 한 시간 반 정도 걸려서 발안 사거리까지 도착을 했습니다. 원래 같으면은 한 시간 좀 넘는 거리면 오는데 제가 탄 버스가 열한 시부터 세 시까지 무슨 가스 충전한다고 우회를 하더라고요. 또 색다른 경험을 해봤네요. 아무튼 이제 시장 쪽으로 가서 둘러보도록 하겠습니다. 역시나 여기 외국인들이 많다고 한 동네여서 들어서자마자 외국인 마트들이 엄청나게 많네요. 외국인 많은 동네의 특징, 행정사 사무실이 많죠. 에프 포 비자 변경. 여기 이렇게 만세 맛길, 세계 음식 문화거리라고 되어 있네요. 여기도 연변 허흑오리라고 써있는데 처음 들어보네요. 허흑오리? 카페보다 다방이 많은 이 동네. 전반적인 느낌이 이제 외국어로 된 간판들이 많이 보이고 있습니다. 여기가 이제 공장 단지가 많아가지고 외국인들이 이렇게 주로 상권을 많이 형성을 했다고 해요. 건물 하나에 다 이런 외국인 식자재 마트랑 식당 다 있고 그러네요. 여기 발안 만세시장 횃불 만세운동 본고장이라고 써있네요. 여기가 이제 삼일운동의 발원지로서 또 역사적인 의미가 있는 곳이거든요. 삼일운동 만세 시위지라고 써있네요. 여기 발판에도 이렇게 다리 위에 발판에 만세 시위를 했었다는 기록들을 이렇게 남겨놨네요. 만세를 부르는 순간 우리는 독립민족이요. 이런 역사적인 의미가 있는 공간입니다. 여기는 이제 오일하고 영일, 그쵸, 오일, 십일 뭐 이렇게 오일장이 열리는데 일단 밥 먹고 와서 좀 다시 둘러보도록 하겠습니다. 대체적으로 한국 가게 반, 외국 가게 반 이런 모습이네요. 밥 먹으러 가는 길이 이쪽을 지나가야 되네요. 쓱 둘러보면서 살 거 있는지도 봐보겠습니다. 와, 문어 냄새 미쳤다. 쥐포, 와. 그래도 여기 장터 오니까 한국 느낌이 나네요. 확실히.
그래도 오일장이 굉장히 크게 열리네요, 여기. 되게 그래도 정감이 있는 오일장의 모습을 구경할 수가 있네요. 여기가 원래는 주말에는 외국인들로 북적북적 거리는데 오늘 평일이어가지고 지금 사람이 많이 없는 것 같네요. 평일에는 한 이십, 삼십 퍼센트 정도밖에 없다 그러고 주말에 오면 한 칠십, 팔십 퍼센트가 외국인이라고 합니다. 아, 여기는 진짜 오일장 계속 열렸으면 좋겠다. 이국적인 분위기랑 국내 정서가 같이 묻어있네요. 오늘 가볼 식당, 여기 고려인 국수라고 팔길래 좀 이국적인 느낌이 날 것 같아서 한번 가보려고 합니다. 고려인 국수가 뭘까? 고려인 국사, 국수랑 라그만, 그리고 중앙아시아식 만두 파네요.
고려인 국수 하나랑요.
얘로 네, 하나, 하나 주세요.
요거. 요거.
네.
고수 드세요.
네, 주세요. 고려인 로컬 분위기 제대로 내고 있습니다. 한 개 비고지라는 만두 하나 시켜놨는데 엄청 크네요. 여기 이제 고려인 김치 같이 싸 먹으면 된다고 합니다. 꽉 찼네. 와. 우리나라 만두랑 약간 다르구만. 고려인 국수 나왔습니다. 아, 안에 소면이네. 아, 엄청 푸짐하네 진짜. 특유의 약간 소스 향이 나는데?
감사합니다.
네, 잘 먹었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너무 친절하세요. 네. 너무 친절하세요. 고려인 국수 너무 맛있게 먹고 나왔고요. 좀 이색적인 맛이네요. 이 약간 잔치국수? 아니, 열무 비빔국수에 약간 시큼하게 고수 넣고 특제 소스 넣어서 시큼하게 만든 맛이랄까? 아무튼 사장님도 너무 친절하시고 너무 맛있게 먹고 나왔습니다. 한번 오셔서 맛보셔도 좋을 것 같네요. 장날이라 그런지 닭도 파네. 그리고 여기 옆으로 넘어오면 이런 벽화거리라고 되어 있네요.
근데 옛날 블로그 보니까 깔끔하게 잘 되어 있었는데 지금은 관리가 많이 안 된 것 같습니다. 이런 옛날에는 여기가 다 벽화로 그려졌었던 것 같은데 지금 이런 국기들만 좀 남아있고 인사말들을 적어놓은 벽화, 이게 전부인 것 같네요. 많이 지워진 듯해서 좀 아쉽네요. 이렇게 오늘 발안 만세시장부터 해가지고 오일장까지 좀 둘러봤는데요. 어, 약간 한국적인 느낌과 이국적인 느낌 동시에 갖고 있네요. 그렇다고 옛날에 안산역 갔을 때 그 정도로 완전 외국 느낌까지는 아니고 이렇게 오일장도 열리고 정감이 있는 동네 분위기를 연출하고 있네요. 네, 여기 만세시장에서 넘어와서 제가 옛날에 태어났던 곳 정남에 도착을 했습니다. 정남 주유소 아직도 있네. 와, 거기 만세시장 갔다가 그냥 여기 화성이길래 여기 주유소 한번 검색을 해봤는데 아직 있더라고요. 그래서 내가 살던 동네를 한번 다시 둘러보려고 왔습니다. 와, 어릴 때 생각나는 거는 여기 주유소랑 여기 앞에 슈퍼, 이 두 개가 딱, 딱 생각이 나는데 아직 여전히 있네요. 와, 기분이 되게 묘하다. 여기 이제 슈퍼를 따라서 이 골목을 따라가면 제가 살던 <laughs> 곳이 있습니다. 와, 진짜 여기 나름 도로가 깨끗해진 건데 촌에서 태어났네요. 우벅이의 옛 모습을 상상하면서 걸어가고 있습니다. 인덕원 비빔국수 식품공장이 있네요, 여기. 아, 그래도 느낌은 되게 비슷하다, 예전이랑. 그래, 옛날에 여기 식당, 아직도 여기 식당 있네. 주인은 바뀌었겠지만 여기 앞에서 식당 와서 맨날 놀았던 기억도 있는데, 어릴 때. 여기가 이제 제가 살던 곳. 지금은 성은전자라고 되어 있네요. 하, 들어가도 될란지 모르겠지만 앞에까지만 구경하고 방해가 되지 않는 선에서 보고 나와야 될 것 같습니다. 바로 이 집이었죠. 제가 살던 집. 그리고 우측에는 공장. 뒤에 감나무가 아직 있을 텐데 그것까지 보는 건 좀 민폐일 것 같아서 이렇게 둘러보고 가야 될 것 같네요. 아, 여기 텃밭도 진짜 할머니, 엄마 맨날 여기서 텃밭 가꿨던 어릴 때 기억이 가물가물한 건지 아무튼 사진에서 많이 봤던, 봤었어서 기억이 나네요. 네, 이렇게 오늘 발안 만세시장부터 제가 살던 정남까지 구경을 해봤고요. 아, 엄청 좀 의미가 있는 날이네요. 삼십 년 전에 살던 곳을 다시 와봐가지고. 아무튼 무사히 집으로 돌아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정류소는 해병 이대약국입니다.